얼마 전 메타는 오픈소스 대형 언어 모델 라마의 세 번째 모델인 라마3 시리즈 중 소형과 중형 버전 두 개를 먼저 공개했습니다. 모델의 파라미터는 각각 80억 개와 700억 개로 GPT-4 및 제미나이, 클로드 3와 같은 수조 개 단위의 초대형 모델 대비해서는 작은 크기의 모델이었죠. 하지만 이 라마3는 성능 측면에 있어서 상당히 뛰어난 수준을 보여줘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70B 파라미터 모델은 일반적인 벤치마크 테스트에서 비슷한 크기의 다른 모델들의 성능을 압도함은 물론 몇십 배는 더 큰 초대형 모델들과의 성능 비교에서도 거의 근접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최근 가장 공신력을 인정받고 있는 한 벤치마크 테스트에서는 오히려 GPT-4를 앞지르는 성과를 보여주어 화제를 불러일으켰죠. 이렇게 라마의 새 버전이 나올 때마다 파급력을 갖는 이유는 단순히 성능이 좋아서만이 아닙니다. 바로 모델의 크기에 있죠. 이번에 공개된 두 모델은 중소형 수준의 크기이면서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누구든 무료로 다운받아 자신의 PC에서 직접 모델을 돌려볼 수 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즉, GPT-4 수준의 초고성능 AI가 내 컴퓨터에서 내 마음대로 새로운 데이터를 학습하거나 코드 및 가중치 등 모델 또한 완전 수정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8B 파라미터 모델은 벌써 아이폰에 탑재되어 높은 퀄리티의 on-device AI 기능을 발휘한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등장하자마자 다시 한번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라마3, 이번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모델의 성능을 간단히 비교해보자면 이번에 공개한 두 가지 크기의 라마3 모델은 다양한 벤치마크 테스트에서 동급의 경쟁 모델들을 전부 능가했습니다. 또한 최근 업계에서 믿을 만한 지표로 사용되는 AI 모델 벤치마크 사이트인 챗봇 아레나에서의 순위도 비슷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라마3 70B가 GPT-4 최신 버전을 제외하고는 GPT-4의 이전 버전, 제미나이, 클로드 등 최상위 초대형 모델들과의 비교 평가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이죠. 1조 8천억 개 파라미터의 GPT-4나 클로드 3 오프스 모델들을 단 700억 개 파라미터인 라마3 모델이 따라잡으려 한다는 것, 그리고 이러한 모델을 오픈소스로 공개한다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이죠. 또한 메타는 이번 라마3로 구동되는 multimodal 챗봇 메타 AI를 자신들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왓츠앱, 메신저 등의 어플리케이션에 통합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메타 AI 챗봇은 앞으로 이러한 앱들의 검색창에 내장되어 기존의 텍스트 키워드 매칭을 통한 검색이 아닌 더욱 구체적이고 자세한 문장 형식의 질문 및 답변이 가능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최근 사람들은 검색 자체를 구글이나 네이버와 같은 검색 플랫폼을 벗어나 아예 인스타그램 내에서 검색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메타는 이러한 트렌드를 반영하여 AI 적용을 통해 플랫폼의 영향력을 넓히려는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메타는 이 라마3를 통해 자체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여러 스타트업들을 통한 생태계 확장이 가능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난 라마2의 모델 정책을 보면 비록 오픈소스이지만 7억 명 이상의 월간 활성 사용자를 가진 기업들이 라마를 사용하기 위해선 메타로부터 특별 라이센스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이는 메타와 경쟁하는 빅테크들이 라마를 사용해 비즈니스 하는 걸 막으려는 의도가 있으며, 또한 라마를 활용한 비즈니스가 성공하여 사용자 및 매출액이 크게 증가한 기업들에게는 향후 로열티 등을 부과할 수 있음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메타는 작년에 이미 퀄컴과 손잡고 라마2 모델을 퀄컴의 모바일용 스냅드래곤 칩에 내장하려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이번에 더욱 강력해진 라마3를 활용하여 메타와 퀄컴은 현재 삼성과 애플이 주력하고 있는 on-device AI 시장을 다시 한번 적극적으로 공략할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처럼 라마3는 초대형이자 폐쇄형 모델인 GPT-4 및 클로드 3에 근접한 수준을 내면서도 심지어 내 device에 다운받아 무료로 얼마든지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가진 device가 그렇게 성능이 좋지 않아 모델을 다운받아서 직접 돌리기 어렵다면 이를 클라우드 방식으로 API를 연결하여 쓸 수도 있습니다. 일반 사용자들을 대신해 오픈소스 모델들을 자신들의 고사양 서버에서 직접 돌려주고 사용료를 받는 클라우드 업체들이 최근 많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이죠. 사실 이번 라마3는 엄청난 성능을 내면서도 상대적으로 작은 모델 크기로 인해 비용이 매우 저렴합니다. 먼저 GPT-4는 폐쇄형 모델이기 때문에 오직 OpenAI에서만 서비스를 제공 및 관리하는데, OpenAI가 서비스하는 GPT-4 API 비용은 예상하셨겠지만 라마3보다 훨씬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라마3가 공개되자마자 오픈소스 클라우드 제공업체들이 이를 서비스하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70B 라마 모델은 GPT-4에 근접한 성능임에도 비용이 거의 수십 배에서 최대 100배 가까이 더 저렴합니다. 따라서 OpenAI 입장에서는 향후 출시될 GPT-5로 압도적인 성능 또는 실용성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비즈니스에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구글을 비롯한 다른 초대형 AI 개발 업체들 또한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또 주목할 점은 라마3 모델은 새롭게 최적화된 128K tokenizer를 도입하였습니다. 이러한 아키텍처의 변화는 굉장히 주목할 만한 점인데요. 대부분의 LLM들이 기존의 tokenizer를 재사용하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tokenizer의 도입은 이번 라마3 모델의 성능 향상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tokenizer란 자연어 처리에서 텍스트를 더 작은 단위인 토큰으로 분해하는 과정을 담당하는 도구입니다. 일반적으로 tokenizer는 개별 글자, 단어, 문장부호, 특수문자 등을 각각의 토큰으로 분리하여 언어 모델이 이해하고 학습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합니다. 라마3의 128K tokenizer에서 128K라는 표현은 tokenizer가 인식하고 분리할 수 있는 고유 토큰의 종류나 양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tokenizer가 3만 개의 고유 토큰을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은 tokenizer가 3만 개의 다른 단어나 문자 조합을 인식하고 분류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해 이 세상의 모든 언어를 3만 개의 개별 글자 및 단어들의 조합으로 전부 처리한다는 뜻이죠. 따라서 12만 8천 개의 고유 토큰을 처리할 수 있는 tokenizer는 그만큼 더 많은 단어나 문자 조합을 인식할 수 있어 언어의 더 넓은 범위를 다룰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tokenizer가 언어 모델을 위해 토큰들을 준비하는 것은 마치 과거 우리가 인쇄를 위해 금속 활자를 준비해 놓은 것과 유사합니다. 각각의 금속 활자가 다른 문자를 나타내듯 tokenizer의 각 토큰도 다양한 단어나 문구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인쇄할 때 필요한 글자만큼 하나하나 활자가 준비되어 있어야 하듯이 tokenizer도 모델이 처리해야 할 언어의 범위와 복잡성에 맞게 충분한 수의 토큰을 인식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대부분의 언어 모델이 사용하는 tokenizer는 30K에서 50K 정도의 토큰을 다루는 반면 라마3의 tokenizer는 이보다 훨씬 많은 128K의 토큰을 다루므로 언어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더 잘 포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더 큰 tokenizer는 같은 양의 데이터라 하더라도 더 많은 정보를 추출할 수 있어 한정된 학습 데이터 내에서 높은 학습 효율을 낼 수 있도록 하는 핵심 기술인 것이죠. 1조 8천억 개 파라미터의 GPT-4와 700억 개 파라미터의 라마3가 비슷한 양의 데이터를 학습했음에도 오히려 훨씬 작은 크기의 라마3 모델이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게 된 기술적 핵심은 바로 이러한 더 큰 tokenizer 개발에 있습니다. 대신 학습 단계에서 모델은 각 토큰의 관계와 특성을 학습해야 하는데 tokenizer가 크면 클수록 더 많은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해야 하므로 이 과정에서 상당한 양의 계산 자원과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메타는 이러한 학습 과정에 경쟁 기업들 대비 더 많은 자원과 기술을 집중하여 라마의 잠재력을 한층 더 이끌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고정비를 늘림으로써 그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갈 변동비를 극히 줄인 것이죠. 이렇듯 라마3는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AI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LLM 시장에서의 또 한 번 경쟁의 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메타는 심지어 4천억 개 파라미터의 라마 모델 또한 준비 중에 있으며 앞으로 몇 달 동안 언어뿐만 아니라 multi-modality, 더 많은 다국어 대화 기능 등을 갖춰 보다 강력한 모델들을 출시할 예정임을 알렸습니다. 조만간 GPT-4를 능가하는 모델을 누구나 자신의 디바이스에 내장하여 무료로 사용하고 아예 코드 자체를 수정할 수도 있는 모델이 세상에 공개되면 어떠한 파급 효과를 가져올지 정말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이 라마3의 등장으로 앞으로의 LLM 시장에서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과연 어떤 업체가 이 시장에서의 우위를 점할 것이라고 판단하시나요? 앞으로의 AI 기술 발전에 대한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을 토대로 또 새롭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엥지유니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